어서 여러분들 한식푸우입니다. 어, 제가 매주 오고 있는 선재낚시공원이죠. 선재낚시공원에 오면 제가 꼭 들리는 곳이 있는데 선재낚시 식당입니다. 저 여기 낚시공원 대표님이랑도 어제 사실 자리를 했었는데 저는 외주에서 낚시공원을 이렇게 식당이 들어와 있는 줄 알았더니 직접 본사로 다 운영을 하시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한 달여간 넘게 이곳을 다니면서 늘 아침 점심을 여기서 해결을 하고 있는데 진짜 가성비 좋아요. 제육볶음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 돈가스 만 천 원, 꽁치김치찌개 구천 원. 어머니랑 같이 왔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? 엄마 여기 좀 덜어줄게. 제육을 좀 덜어드리고, 여기 뭐 가끔 쌈 반찬들 많이 나오는데 오늘 양배추 쌈 나왔네. 돈가스도. 아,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사실 이거 일 등 꽁치김치찌개. 아, 어우. 엄마 찌개 솔직하게 어때요? 찌개 솔직하게.
맛있어. 아주 맛있어.
이거 구천 원이야. 아, 제가 여기 다 기본 이상은 다 해.
제육볶음도 맛있다.
음,
제육볶음 아주 맛있네.
음. 닭볶음탕도 어제 드셨는데 맛있다. 어우, 음. 야채 좀 드려 엄마.
음, 조금만.
음, 음, 음. 진짜 낚시터, 제가 서해안권에 있는 낚시터를 한 열두 군데 정도를 다녔거든요. 단 한 번도 음식에서 감동을 준 데는 없는데 낚시터 음식들이 사실 기대하기가 어려워요. 맛이 조금 괜찮다 싶으면 비싸고 양이 적고, 양은 괜찮은데 맛이 완전 별로거나 재료가 완전 별로고, 보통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보통 가서 뭐 간편하게 김밥 같은 거 사 먹거나 라면 같은 거 끓여 먹거나 하는데, 아우, 여기는 이게 좋아. 음식이 싸고 맛있고 양도 많고. 음, 양배추
그 찌개가 맛있어.
되게 맛있죠. 저희 어머니가 입맛이 상당히 까다로우신데 저랑 같이 여기 오실 때마다 이 꽁치김치찌개 꼭 드세요.
솔직히 저도 꽁치김치 잘 끓이는데 내가 끓인 것보다 맛있어. 아우, 아우, 죽인다. 음. 어제, 어제 왔거든요. 거의 한 마리도 못 잡고 새벽에, 새벽에 다섯 마리 잡았어요. 하루 종일 한 마리도 못 잡다가 엄동설한해. 음. 아, 양념이 진하네. 제육볶음 양념이.
조금 맛있어. 냄새 안 나.
음. 또 반찬들도 있어.
고기 맛있어.
음.
너무 맛있네. 너무 맛있어. 달아.
음.
어,
맛있네. 그죠?
너무 맛있네.
음. 여기 선재 오면 밥 걱정은 없어서 좋아.
응.
음. 요 세 가지는 푸우의 쓰리픽입니다. 아. 아. 음. 아, 또. 와, 응? 밖에서 돈 주고 꽁치김치 절대 안 사 먹는데 꽁치김치, 아, 맛있네. 음. 제육볶음 그냥 냄새 하나도 안 나.
응, 안 나.
음.
음. 와, 꿀맛이다. 참 어디 놀러가서 님들아 먹는 즐거움 무시 못합니다. 그죠? 어, 눈 뜨자마자 아우, 음, 이거 너무 맛있어.
이거 맛있어.
아, 찌개 진짜 진짜 내 스타일이야. 난 이 꽁치김치찌개 진짜 돈 주고 안 사 먹는데.
응. 어, 김치찌개 맛있어. 얼큰하고 아주.
음.
김치가 맛있어 그래.
근데 왜 이렇게 얼큰하지? 청양고추도 안 들어가는데? 약간 얼큰하지 않아?
그냥 고춧가루 들어갔겠지.
아, 고춧가루와 청양고추 맞다.
조금 들어갔겠지.
음, 맞아. 약간 개운한 느낌으로 얼큰해. 칼칼함은 좀 넘어서는. 음, 꽁치도 많이 들어있고. 음, 구천 원인데.
여기 뚝불도 있잖아.
음, 맞다, 똑불도 있어요. 아. 와, 엄청 칼칼하네. 양배추랑 찰떡. 음.
반찬은 그때그때 바뀌는데 이 양배추 쌈은 맨날 나왔으면 좋겠다. 양배추 삶은 거 너무 좋아.
음.
아, 배부르다.
우리 양배추 한 해먹어야 돼, 집에서.
음.
맛있네. 요즘 양배추 달 때야.
선재 식당에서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 뿅.